안녕하세요. 달콤한 당신의 하루를 만나는 허니투데이의 윤태진입니다. 오늘도 2020년 주목해야 할 트렌드, 맛집, 여행에 있어서 가장 핫한 곳들만 모아왔는데요. 벌써부터 궁금하시다고요? 하나도 빠짐없이 놓치지 말고 저 윤태진과 함께 만나보시죠. 새해를 맞아 연초에 사주 보러 다니는 분들 많으셨죠? 사람의 길흉화복을 알아보는 사주. 사주를 알면 정말 운명까지 바뀔 수 있을까요? 오늘 그 답을 알려줄 곳을 허니투데이가 찾아가 봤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제 사주에 말하는 직업이 나와 있다는 게 신기한데요. 말씀해주신 것들 참고해서 올해는 허니투데이와 함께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즘의 소비 패턴으로 인해서 시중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refurb 제품이 최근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허니투데이가 내 취향에 맞는 refurb 제품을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다녀와 봤습니다. 가성비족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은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품질 좋은 refurb와 중고 제품을 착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더는 사용하지 않는 가전이나 가구들을 최고가로 판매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득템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요즘 디저트 문화가 유행하면서 미각과 시각을 사로잡는 디저트 카페가 하나둘씩 생겨나고 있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릴 이곳 역시 고즈넉한 한옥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곳입니다. 운치 있는 베이커리 카페로 이미 입소문이 자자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빵 덕후들의 성지로 불리는 이곳 어떤 곳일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낭만이 가득한 한옥 베이커리 카페에서 즐기는 달콤한 디저트 타임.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겨울이 되면 데이트 어디서 해야 하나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 많으시죠? 날씨가 추우니 밖에만 있을 순 없고 쇼핑이나 영화도 한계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덕수궁 정동길은 어떠세요? 덕수궁도 둘러보고 미술관도 들어가서 몸도 녹이고 감성 충전도 해보고요. 마지막에는 수제 맥주까지 시원하게 마시면서 도란도란 이야기꽃을 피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허니투데이가 데이트 코스 제대로 추천해 드릴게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진짜 푹 빠져서 본 것 같습니다. 정동길에서 떠오르고 있는 hot place 꼭 한번 가봐야겠네요.
추운 겨울 100점 만점 보양식으로 딱 좋은 이것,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릴 보양식은요, 바로 영양 보충은 기본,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는 낙지입니다. 오늘은 그중에서도 간장 낙지를 개발했다는 그곳, 입소문 제대로 난 정통 낙지 전문점을 다녀왔습니다. 지금 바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입소문이 날 정도로 유명한 곳을 제가 몰랐네요. 정통 낙지 전문점에서 기력 보충 제대로 해봐야겠습니다. 요즘처럼 코끝에 있는 찬바람이 부는 계절이면 바로 곰탕과 설렁탕이 생각나는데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뜨끈한 국물을 후루룩 마시면 몸과 마음이 스르륵 풀려버리죠. 한국인의 소울푸드를 자처하는 곰탕 맛집을 경기도 파주에서 만나고 왔습니다. 바로 맛보러 가보시죠. 보고만 있어도 뜨끈한 한 그릇에 빨리 밥 하나 뚝딱 말아먹고 싶어지는데요. 맛있는 김치깍두기까지 척 올리면 금상첨화겠죠? 마지막 소식은요. 고기 맛집 탐방 그 끝판왕을 준비해왔습니다. 국내산 암돼지와 한우 꽃등심을 먹을 수 있는 곳, 국내에 이런 곳 찾아보기 쉽다고요? 아닙니다. 우리가 찾아온 이곳은요, 다른 곳과는 그 결이 다르다고 하는데요. 고기 사업 경력만 무려 25년, 25년 고기 인생 외길을 걸어온 장인의 손끝에서 진정한 돼지와 소의 참맛을 느낄 수 있다는데요. 그 참맛 지금 확인해 보시죠. 국내산 암돼지부터 한우 꽃등심까지 신선한 고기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이곳이라면 각종 모임이나 회식 장소 걱정은 이제 그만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hot place만 모아온 오늘의 이야기들 어떠셨나요? 다음 주에는 더 달달하고 핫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윤태진의 허니투데이였습니다. 안녕!